자, 학생들 줄을 세워주시고요. 나머지 친구들은 자리에 앉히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네. 뛴 친구들만 일어나 있고, 안 뛰는 친구들은 자리에 앉혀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우리 사 학년, 오 학년, 육 학년도 마찬가지로 우리 선생님 준비가 되시면은 우리 선생님들 출발 신호에 맞추어서 달리기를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 학년, 오 학년, 육 학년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의 네, 거의 백 미터 달리기라 생각하시고 네, 뛰어가고 있습니다. 어, 최선을 다해서 넘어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, 여러분. 다치지 않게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.